네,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초심 스터디카페 기획영업팀 김광순 팀장입니다. 창업은 성공을 위한 투자이며 무엇보다도 실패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어떠한 창업 아이템이든 다음과 같은 요소를 순서대로 보셔야 실패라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당연히 사업성입니다. 요즘 스터디 카페가 잘 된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막연한 생각이 아니라 이 스터디 카페라는 창업 아이템의 국내 시장 가치는 어떠하고 효용성은 있는지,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뭘지 내 스스로 납득이 가는 사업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업성이 좋은 아이템이라고 하면 결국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신 것처럼 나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이 창업 아이템을 선택할 것이고 머지않아 우후죽순 스터디 카페가 생겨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시장이 포화가 됨에도 내가 정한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차별화된 무기가 있을 것인지 먼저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나라 창업 시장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죠. 바로 지속성입니다. 내가 큰맘 먹고 투자한 이 창업 아이템이 채 일 년, 이 년도 되지 않아 인기가 사라지거나 유행을 타는 업종이라면 당연히 피하셔야겠죠. 이렇게 사업성, 차별성, 지속성 기본 세 가지 요소가 갖춰진 아이템이라고 하면 다음에 살펴보셔야 될 건 개설 비용은 어느 정도가 투자돼야 하는지, 이렇게 했을 때 예상되는 매출과 수익은 어떠한지, 원금 회수 기간은 어떻게 될지 다섯 가지를 순차적으로 보신다고 하면 실패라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터디카페 또한 최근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뭔지, 장점은 뭐고 특징이자 단점은 뭘지, 그리고 국내 시장 현황을 살펴보았을 때 지속성은 어떻게 될지, 초심 스터디 카페는 어떤 차별화된 무기를 가지고 현재 경쟁의 우위에 설 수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터디 카페라면 먼저 독서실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겉보기에는 굉장히 유사해 보이는 업종이지만 창업자라면 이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 차이를 명확히 인지해야 왜 스터디 카페가 잘 되는구나 이해하기 쉽습니다. 독서실이라는 창업 아이템은 이미 수십 년간 국내에서 사랑받아왔던 좋은 창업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관리가 쉽고 교육업의 일환으로서 유행을 타지 않았기 때문에 길게 운영하신 분들은 십 년, 이십 년 그 이상 하신 분들도 많을 만큼 안정적인 창업 아이템이었습니다. 또 독서실은 우리나라에서 교습 학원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 부가가치세까지 감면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런 독서실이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약 칠 년, 팔 년 전쯤에는 프리미엄 독서실이라는 이름으로 또 한 번 큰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노후화된 독서실을 고객들이 선호하는 쾌적한 환경으로 바꾸는 창업 아이템이 등장한 것이죠. 이렇게 장점이 많은 아이템이긴 하지만 그 반면 어떠한 단점과 특징이 있을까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독서실은 교습 학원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 우리나라 교육청의 인허가사항 및 법적 제약을 따라야 하는 업종입니다. 기본적으로 독서실은 한 좌석을 월 단위나 일 단위로만 판매하는 좌석제 운영만 가능했고 이용하는 고객층은 대다수가 십 대였습니다. 당연히 오전, 오후 시간대는 학교나 학원에 가 있기 때문에 하교하는 시간부터 한두 명씩 차거나 시험 기간 때는 쉽게 만석이 되기도 하지만 마찬가지로 비수기나 오전 시간대는 매장이 텅 비는 굉장히 한정적인 고객층과 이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 독서실은 내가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 곳에서나 창업을 할 수가 없어요. 교육청에서 상가뿐 아니라 입지와 상권 모든 것을 고려해서 주위에 유해업소는 없는지, 이 상가의 입출입은 어떠한지 모든 것을 검토 후에 허가가 난 곳에만 창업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수십 년간 독서실이 들어갈 수 있는 곳에는 수십 수백 개의 독서실과 프리미엄 독서실이 치열하게 경합을 벌일 만큼 의외로 경쟁이 치열한 업종이기도 했습니다. 그에 반면 스터디 카페는 유사해 보이지만 본질부터 차이가 있습니다. 교습 학원으로서 교육청의 허가를 받아야만 했던 독서실과 다르게 스터디 카페는 기본적으로 공간 임대업 사업자를 지니게 됩니다. 이 공간을 고객들한테 시간 단위로 대여하는 것이 근본적인 스터디 카페 사업이며, 좌석을 월 단위로 판매하던 좌석제 독서실과 다르게 스터디 카페는 이 좌석을 시간 단위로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교육청에서 허가가 난 자리에만 입점하던 독서실과 다르게 스터디 카페는 경쟁력이 있는 위치라면 어느 곳이든 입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표로 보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독서실은 교습학원 사업자로서 각종 인허가 서류를 통한 입점 상권, 운영 형태, 규모까지도 교육청의 허가가 필요했던 업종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공간 임대업 사업자로서 독서실과 같은 제약이 없으며 입점 상권, 운영 형태, 규모까지 상대적으로 훨씬 경쟁력 있고 효율적인 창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스터디 카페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업종이 아닙니다. 독서실과 학원과 같이 이 매장을 방문하기 위해선 검색을 하거나 혹은 누군가의 소개로 오는 목적성 방문의 시설업으로서 일 층에 유동인구 많은 곳에 비싼 월세나 권리금을 주지 않더라도 접근성만 좋다고 하면 차라리 이면에 고층으로 입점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 사업입니다. 아울러 어떠한 창업을 하시든 내 매장에 이십사 시간 누군가 상주해 있는다고 하면 올해 최저 시급으로만 계산해도 한 달에 칠백만 원이 넘는 인건비가 발생하지만 스터디 카페는 키오스크 반무인 운영을 통해서 인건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점 있는 시설업들은 반면에 피씨방은 피씨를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북카페 같은 경우 새로운 서적을 구입하는 등 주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관리 지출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스터디 카페는 내 매장의 공간을 제공하는 것 외에는 학습이라는 주 컨텐츠는 방문하는 고객들이 저마다 스스로 준비함으로써 타 시설업에 비해 현저히 낮은 관리 지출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 카페는 교육업의 일환으로서 국내에선 마르지 않는 샘물입니다. 수십 년간 사랑받았던 독서실, 프리미엄 독서실 잇는 안정적인 창업 아이템으로서 오히려 국내 경기가 어려워질수록 취업난 등으로 공부하려는 사람들의 수요는 늘어나면서 스터디 카페의 매출은 더욱 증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터디 카페는 인건비, 관리비 등 지출은 최소화하면서도 스터디룸을 대여하거나 사물함을 제공, 컨텐츠를 판매하는 등 다양한 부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창업은 결국 선택입니다. 내가 어떠한 업종 브랜드를 선택하냐에 따라 내가 하게 되는 일과 만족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저희 초심 스터디카페 가맹원장님들께서는 높은 매출과 수익성, 다양한 장점들이 있지만 가장 먼저 생각하셨던 건 바로 가족입니다. 내 아내가 편하게 운영하는 매장에 자녀들이 방문하였을 때 공부하는 형, 누나들을 보면서 함께 어우르고 성장할 수 있는 안정적인 창업 아이템, 스터디 카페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빛과 그림자처럼 어떠한 창업 아이템이든 장점 그 이면엔 단점과 특징이 존재합니다. 당연히 내가 실패하지 않기 위해선 창업의 장점보단 특징에 더욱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피씨방, 피트니스 클럽, 만화카페, 스터디 카페 등을 창업계에서 시설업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 시설업은 주 목적, 컴퓨터를 하기 위해, 운동을 하기 위해, 책을 보기 위해, 학습을 하기 위해 최소 몇 시간 혹은 월 단위 그 이상의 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을 시설업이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설업은 일반 카페나 식당, 외식업, 외식업, 일반 창업 아이템에 비해 전혀 다른 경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좌측에 보이시는 게 일반 창업 아이템의 경쟁 구조입니다.
내가 창업을 하려는 지역에 나와 비슷한 창업 아이템이 여럿이 있다고 하면 파이가 자연스럽게 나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기 소비 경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식당 가서 식사 한 끼, 대부분 이렇게 일회성 지출에 그치다 보니까 깊이 고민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기호도에 따라서 매출이 쪼개질 수밖에 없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리, 더운데 가까운 카페 가자. 친절도, 어느 사장님이 친절해 거기 가자. 어느 브랜드의 신메뉴가 나와서 한번 가볼까? 어느 브랜드가 가격이 착해. 어느 브랜드가 맛이 좋아. 개개인의 기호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매출과 파이가 자연스럽게 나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 반면 시설업은 관심 있으신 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피라미드식 상위 독식 구조의 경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일반 창업 아이템 단기 소비 경향이 컸다면 시설업은 당연히 장기 소비 경향이 큽니다. 최소가 몇 시간, 몇 주, 월 단위, 몇 년까지도 이제 다녀야 하는 곳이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지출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A, B, C, D 다양하게 있다면 최대한 검색을 하거나 혹은 이용 후기를 보거나 누구의 추천을 받아서 등록을 하는 경향이 큽니다. 그리고 시설업 같은 경우는 일반 업종에 비해서 기호도 자체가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스터디 카페를 예로 들면 키오스크를 통해서 반무인 운영을 하고 있는데 친절하다고 해서 더 모객할 수도 없고 맛으로 승부를 볼 수도 없습니다. 이 시설업 같은 경우가 뚜렷한 주 목적에 따라서 기호도 자체가 한정적이 되는 그런 아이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쟁력이 높은 상권에는 다양한 스터디 카페 브랜드들이 입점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시장 조사를 하면서 동일 상권 내 A, B, C, D 네 곳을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그나마 시설 환경이 좋았던 A, B, C 순으로 이용률이 늘어나서 만석이 되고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D 브랜드 같은 경우는 애석하게도 동시간대 이용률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이렇게 분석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메시지가 하나 왔습니다. 내용은 D 브랜드에서 이용요금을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는 내용입니다. 경쟁에서 밀린 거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시설업 같은 경우는 경쟁에서 한번 밀리면 취할 수 있는 제스처가 많지가 않습니다. 내가 뭐 친절하게 할 것도 아니고 맛으로 승부를 볼 것도 아니고 결국은 내가 다른 매장에 비해 이용요금을 낮춰야지, 이런 전략을 쓰게 됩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이 스터디 카페는 주 고객층이 바로 십 대와 이십 대입니다. 십 대는 소비력 자체가 없는 친구들이에요. 무슨 얘기냐고 하면 이 친구들은 갖고 싶은 게 있거나 가고 싶은 장소가 있으면 부모님을 이용해서 소비를 합니다. 반대로 내가 갖기 싫은 물건은 거저줘도 쳐다도 안 보고요. 내가 가기 싫은 곳은 무료라고 해도 가지 않는 게 바로 이 십 대 마음입니다. 이십 대 같은 경우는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개인 카페에서 천 원짜리 커피를 판매한다고 해도 옆에 있는 스타벅스나 유명한 매장 가서 사천백 원 주고 마시는 심리가 바로 이십 대입니다. 이렇게 가성비가 아니라 내가 이용하는 환경이 나를 만족시키는 나심비 전략이 필요한 게 스터디 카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요금을 낮추는 전략을 썼으나 결과는 네, 운영 중단이라는 좋지 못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무인 스터디 카페는 약 이 년 정도 된 시장입니다. 근데 이렇게 양도양수를 전문으로 하는 사이트를 보시면 개인 스터디 카페뿐 아니라 들어보셨을 만한 유명한 프랜차이즈 스터디 카페들이 네, 이렇게 벌써 약 백오십 개가량이 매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은 비슷합니다. 시설 좋습니다. 오픈한 지 몇 개월 안 됐습니다. 어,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은 매출이 나오고 있지 않지만 뭐 이렇게 매매 받으신 분들 관리 잘하면 잘 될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인데 결국은 경쟁에서 밀린 매장들이 시설이 더 노후화되기 전에 다른 분한테 매매를 유도하기 위한 이런 글들이죠. 물론 초심 스터디 카페는 양도양수 사이트에 등록된 장사 안 되는 매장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스터디 카페 업종에 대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스터디 카페는 설명드린 것처럼 신규 공간 임대 사업입니다. 독서실과 유사해 보이지만 단점은 타개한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고 인건비와 재료비가 적어 매출 대비 굉장히 높은 고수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워낙 사업성이 좋아서 이 년간 벌써 전국의 무인 스터디 카페가 육백여 개가 개점을 했고요. 그중 경쟁력이 떨어진 하위 매장들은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이버 경제에서 볼 때는 옛날 일반 독서실이 약 칠천여 개, 현재 칠 년, 팔 년 전에 유행했던 프리미엄 독서실은 약 팔백여 개가 있고 당연히 독서실과 프리미엄 독서실은 하향하는 추세입니다. 이 년 동안 스터디 카페가, 무인 스터디 카페가 벌써 육백여 개가 생겼고요. 이것들이 하향하는 만큼 향후 오 년 뒤까지 전국에 삼천여 개까지 생겨날 수 있을 만큼 사업성이 좋고 경쟁에 대비해야 되는 것이 바로 스터디 카페입니다. 저희는 이런 철저한 시장 조사와 동시에 경쟁 매장에 대한 분석을 완료하였습니다. 약 일 년의 준비 끝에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초심 스터디 카페입니다.